아따, 폰 채우기 힘들다. 장갑 없어?
어?
장갑.
방금 저쪽 놔뒀잖아.
그래요?
오빠!
왜? <laughs>
왜 그래?
에, 장갑 들고
새거 줘, 새거!
새거 끼세요.
산업안전 보건법에 따라 고객의 차 보호조치를 시행하고
예, 이십 피트 하나 실었고요. 이십 피트는 이 축이 두 개인 샤시에는 못 싣습니다. 과적 걸립니다. 근데 제 차는 축이 세 개니까 요 이십 컨테이너 무게가 이십 톤 정도 나가도 축이 세 개에서 무게를 받아주니까 과적이 안 걸리겠죠. 한 축당 십 톤이 넘으면 안 되죠. 예, 내일 포항 갈 거고요. 앞에는 내일 공컨 하나 실어 가지고 그렇게 포항 갈 겁니다. 공컨이 보관소에 있어 가지고 보관소는 시간이 예, 늦어 문을 닫습니다. 그래서 내일 새벽에 내일 새벽에 하나 엎어 가지고 예, 포항으로 갈 겁니다. 예, 시간이 열두 시가 다 돼 갑니다. 지금 빨리 가 조금 자고 아마 내일도 새벽 한 다섯 시 정도 나와야 될 것 같네요. 아침 내일 실어나는 작업이 아홉 시 착이거든요. 와서 보관소 가서 컨테이너 싣고 포항으로 이동해서 예, 하차를 해야 되니까 그리고 현장에 최소한 한 삼십 분 전에 도착해야 되겠죠. 그래서 음, 새벽 한 다섯 시 정도 기상을 해야 되겠네요. 예, 공컨을 상차러 가야죠. 공컨 상차러.
예, 보관소 입구에 왔습니다. 예, 보관소 입구에 왔는데 아직 문을 안 열었습니다. 아직. 여기는 공컨 보관해 주면 됩니다. 공컨. 예를 들어서 작업, 그 현장 가서 작업을 하고 공컨을 터미널 반납해야 되는데 반납 시간 늦으면은 예, 요렇게 밤에 하루나 이틀 정도 보관해 놨다가 예, 시간 날 때 와서 찾아서 터미널을 입고하는, 입고할 때까지 이렇게 보관을 해주죠. 보관료는 뭐 그렇게 비싸진 않습니다. 예, 정확한 금액은 말씀드리기 좀 그렇고요. 아, 그리고 한 가지 더요. 지금 뒤에 실은 컨테이너는 풀컨이거든요. 풀컨을 뒤에 실을 때는 이렇게 삼축을 예, 들고 갑니다. 삼축을 내려버리면은 예, 이축, 구동축에 하중이 안 받아서 뭐 커브 돌 때나 출발할 때 헛바퀴가 돕니다. 헛바퀴가. 그래서 요렇게 뒤에 풀컨을 실으면은 삼축은 들고 갑니다. 그리고 어, 오늘 작업이 좀 복잡합니다. 요거를 양밍을 작업을 하고 컨테이너 지금 실을 거를 실을 거하고 앞뒤를 바꿔 가지고 다시 수출 작업하고 그래 와야 되거든요. 좀 복잡합니다. 그리고 뒤에 컨은 하중 때문에 축을 세 축을 다 내려서 세 축으로 써야 되고요. 앞에 거는 하중 때문에 헛바퀴 돌거든요. 그래서 삼 축을 들고 구동축만 가지고 운행을 합니다. 고속도로 아마 보일 겁니다. 이렇게 한번 이렇게 달리는 차들이. 예를 들어서 앞에 공컨이 실려도 삼 축은 들고 갑니다. 예, 뒤에 컨테이너가 풀컨이라는 전제하에 예, 이렇게 들고 갑니다. 확실히 패션의 선두주자. 신발이 와 어마어마하네.
왜?
신발이 어마어마합니다. 어찌 이런 신발을 신을 생각을 하노 그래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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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왜?
예, 그냥 발 크다.
어, 발은 큰 건데 이 신발, 이 신발 별로 안 화려한데.
예, 예, 예쁘다.
여기서 이렇게 안, 도, 안 돌아지잖아요. 저 이 단에 있는 거 가운데 거.
안 돌아지지. 어.
저거 실고 후진으로 나가야 돼. 저걸 도는 데가 있어? 저, 저리 돌아가야 돼. 저 도는 데가 있나?
아니, 말을 말을 하면서 믿어라.
도는 데 없는데?
좀 이따 돌아가면은.
돌아간 데 있다고?
어,
없는 것 같은데.
있다. 장비기사님 오셨습니다. 작업을 시작합니다. 아, 출동. 예, 요 앞에다 실을 겁니다. 앞에다가 뻔하고 다 올려놨죠. 앞에 실을 겁니다. 다행히 문짝 방향이 헤드 쪽이라서 바로 상차만 하면 되겠죠. 예, 상차했고요. 출발합니다.
예, 첫 번째 작업 하차하고 나왔습니다. 고생 좀 했습니다. 그 회사가 후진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처음 가놓으니까 모르고 전진으로 들어가지고 왕복 이 차로 길을 다시 뒤에만 차 잡고 오는 것만, 예, 난리 부려 갖고 다시 후진으로 진입해 가지고 다 내리고 나왔습니다. 통 돌리러 갑니다. 한 십 킬로미터 남았는데 통 돌리고 다시 와서 또 뒤에 또 작업 해야 됩니다. 포항이고요. 네, 하늘이 맑고 좋습니다.
후방 카메라 달면 좀 편하지 않나?
후방 카메라는, 예, 달면 좋지요.
아, 그러면은 뒤에 아까 그거 승용차
예.
그거 피해서 갈 수 안 있나?
아, 출애라는 후방 카메라를 다는 게 아닙니다.
어, 안 보이나?
그 뒤에 안 보이는 그 컨테이너가 꺾여 가지고 뒤에 사각지대를 그 아주 예리한 그런 감으로 살살 느끼면서 그 쫄깃쫄깃한 맛을 느끼면서, 예, 후진을 하는 그 맛, 예, 그거 때문에 운전하는데 후방 카메라에서는 그게 없잖아.
아, 그 승용차 그 그거 보이지 않, 그 보이지 그거.
그래서 그래.
아, 그 후방 카메라 달아놓으면.
당연히 뒤 다 보이지. 근데 출애를 하는 사람들은 잘 안 답니다. 예. 예, 후진하면서 그 쫄깃쫄깃한 그 기분, 예, 그거, 예, 느끼려면은.
요즘 요즘엔 다 달거든요. 사고가 안 나야지.
예, 아, 잘한다. 아, 잘한다. 통을 바꿔치기를 해야 되거든요. 뒤에, 예, 뒤에 거 내리고, 예, 뒤에 거는 양명은 작업 마치고 왔고요. 이제 수출 작업할 앞에 오씨엘을 뒤에다가 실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예, 내리고 이쪽으로 올 것 같다. 가서 돌려서 올 겁니다, 차를.
예, 통 돌렸고요. 내려서 콘 채우고 바로 출발하겠습니다. 오늘 아따, 콘 채우기 힘들다. 장갑 없어?
어?
장갑.
방금 저쪽 놔뒀잖아.
그래요?
오빠!
왜? <laughs>
왜 그래?
에, 장갑 들고
새거죠, 새거!
새거 끼세요. 콘 채우고 또 작업실 가야죠. 이건 안 들리, 안, 안 걸리겠다.
어?
이건 안 걸리겠다. 컨테이너가 요렇게 굽은 게 있습니다. 요렇게.
안 되겠는데.
예. 요거, 요거, 아야. 패스. 패스.
아, 이게 짐을 실으면은 조금 힘내요. 내려가지 않나.
컨테이너가 이렇게 굽은 게 있어, 안에. 안 잠김. 갑시다.
이거 잠기네. 잘 잠긴다, 그래도. 맨날 잠그니까. 오늘 가죽 장갑 더럽다, 이제.
가죽장갑 더러워요. 또 알아서 쓰세요. 이게 사달란 말이지.
그건 더럽다고.
오빠야 사줄게.
뭘, 뭐가 더럽다고 하는 게 아닐까 봐.
알지. 오빠 하나 사줄게.
선생.
장갑 몇 번 했어, 그걸. 안겨 시원해, 마. 에르메스 살게, 에르메스.
잠깐.
자, 수출 작업 가는 중입니다. 다 왔는데, 다 왔는데, 어, 대기차가 두 대가 있습니다. 대기차. 예, 대기차 두 대가 있으면은 기다려야 됩니다.
자, 작업을 마쳤습니다. 시도 채웠고. 자, 부산신항으로 출발합시다.
출발.
아, 내가 출발해야지.
네, 출발. 난 몰랐다. 난 귀에 꽂고 가야 된다. 소리도, 소리도 듣고 와야 된다.
다 그렇지 뭐.
가세요, 가세요, 가세요. 예. 가세요, 가세요, 가세요 해도 놓친다. 가라는데도 놓친다.
약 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